안녕하세요. 작가 김새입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났는데 이 책을 이렇게 딱 보다가 어, 이거 읽어주고 싶다라고 생각해가지고 네, 방송을 연결했습니다. 목소리가 약간 잠겨있는데 그래도 네, 귀를 들으시면서 오늘 아침 하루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사십육 페이지 에너지 버스라는 존 고든의 책인데요. 그 버스에 올라탄 순간 내 인생의 기적이 시-, 시작되었다라는 소제목이 있어요. 되게 궁금하시죠? 네, 한번, 어, 여러분 질문을 제가 던져볼게요. 우리가 각자 자기의 인생이라는 버스를 타고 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 버스의 핸들은 누가 잡고 있을까요? 그 버스의 핸들을 누가 잡고 있을까요? 네, 라이브 맞습니다. 여기에서, 어, 조이랑 데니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걸어다니는 좀비 같았어요. 데니는 목표도 없었고 삶에 대한 의욕도 없었고 시계추처럼 그냥 집하고 직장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렇게 무감각하게 살다가 결국은 뇌졸중이라는 망치가 땅 하고 내려쳤죠. 요, 우리도 되게 많은 분들이 이런 삶을 살잖아요. 집하고 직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월급 들어오면 그냥 카드가 슈룩 나가는 그런 바로바로 결제되는 그런 삶을 살다가 나중에 갑자기, 어, 몸이 갑자기 아파졌다. 음, 이런 내용들 많이 알고 있잖아요. 근데 아무튼 이 데니라는 사람도 그렇게 우리가 흔히 알, 알고 있는, 어, 사람처럼 그렇게 살다가 달라졌대요. 어떻게? 어, 열 가지 룰을 이제 이 책에서 알려주나 봐요. 근데 그 책, 그 룰을 성실하게 따랐고, 이제는 출퇴근할 때마다 에너지 전도사처럼 막 되게 활력 있게 살고 있다고. 예전에 걸어다니는 좀비 같았던 그가 에너지 전도사가 되었다. 그러니까 이 인간 자양강장제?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음. 근데 그 얘기를 하면서 조이라는 사람 얼굴에 자랑스러움과 믿음직함이 역력히 묻어나왔다는 거예요. 저는 진짜 제가 방송 계속 하잖아요. 사랑 한 스푼을. 사랑 한 스푼 계속 할 때 여러분이 걸어다니던 좀비 같은 사람, 마지못해 사는 어떤 분들이 제 방송을 듣고 완전히 달라져. 삶이 완전히 달라질 때 그때 제가 어, 있잖아요. 이 사람은요. 저 사람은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제 얼굴에서 막 자랑스러움과 믿음직함이 막, 막 뿜어 나올 것 같아요. 음, 여러분들이 저한테 그런 존재예요. 그럼 그 비결이 과연 뭘까? 그쵸? 자, 이제 비밀이 나옵니다. 잊지 마세요. 당신 버스의 주인은 바로 당신 자신이라는 걸. 여러분 한번 적어보세요. 음, 내 삶의 운전자는 바로 나다. 내 삶의 운전자는 바로 나다. 내 삶의 운전자는 바로 나다. 그레이스님 감사합니다. <laughs> 안 주무신 건가? 아니요. 방금 전에 일어났는데 방금 전에 일어나자마자 이 구절 딱 읽고 네. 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서 바로 방송 연결했어요. 그게 제일 중요한 룰이래요. 내 인생을 스스로 책임진다. 내 인생을 스스로 책임진다. 내 인생을 스스로 책임진다. 만약에 내 인생을 내가 스스로 책임지지 않고 내 인생이라는 그 버스의 운전대를 내가 잡지 않는다면 나는 누군가 다른 사람이 운전하는 버스에 항상 얻어 타고 다니는 거라는 거죠. 내 삶의 운전자는 바로 나다. 내 삶의 운전자는 바로 나다. 하지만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할 때도 있잖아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대요. 그러면 물론 그 여행길에서 누군가 조언해 줄 수 있고 내가 잘 못할 때 도움을 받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어떤 때라도 그것이 당신의 버스이고 당신의 여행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때로는 잠시 다른 사람의 버스를 타야 할 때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각자의 버스가 있어요. 대부분 사람들은 그런데 중대한 실수를 범하고 있죠. 내 버스가 어디로 가는지, 어떤 경로로 그 목적지에 도달할 건지 자기 스스로 결정해야 되는 사실을 잊는다는 거예요. <laughs> 네. 내 버스가 어디로 가는지, 어떤 경로로 그 목적지에 도달할 건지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가끔 잊고 산다는 거죠. 그쵸?
되게 놀라운 게 사람들이 되게 많이 죽는 시간대가 있대요. 그 시간이 언제냐면 언제일 것 같아요? 월화수목금토일 중에서? 네. 월요일 아침 아홉 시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죽기를 택한대요. 음, 굉장히 슬픈 일이죠. 왜? 월요일이 됐을 때 자기가 죽고 싶은 만큼 자기를 힘들게 하는 무언가로부터 내가 벗어날 수 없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를 해보기도 전에 포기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말 분명하게 말할게요. 당신은 당신의 인생을 선택할 수 있어요. 당신은 당신의 인생을 선택할 수 있어요. 나는 내 인생을 선택할 수 있어요. 나는 내 인생을 선택할 수 있어요. 당신은 인생이 자신을 뒤흔들게 방치해두는 숱한 불행한 영혼들처럼 그렇게 무기력하게 앉아있을 필요가 없어요. 운전대를 잡고 당신의 인생을 선택하세요. 나는 무기력하게 앉아있지 않을 거예요. 나는 내 삶의 운전대를 잡고 내 삶을 선택하겠어요. 나는 내 인생을 선택합니다. 나는 내 인생을 선택합니다. 해보기도 전에 포기하지 않겠어요. 나는 내 인생을 선택하겠어요. 내 생각, 내 신념, 내 행동을 선택하겠어요. 내 생각, 믿음, 행동을 선택하겠어요. 내가 내 삶의 운전자예요. 그러니까 내 삶이 어디로 가야 될지, 그 삶이 어떤 삶이 돼야 할지 직접 결정할 거예요. 이렇게 이제 조이가 말을 했대요. 그러니까 데니가, 어, 아, 조지가 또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어, 글쎄요, 모르겠어요. 나는 언제나 주변 사람들이 나 대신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내 인생 사는 것 같지가 않다고요. 정부에서 세금 내? 그럼 세금 내고, 직장에서 상사가 주리를 막 틀어대니까 아! 이러면서 따라야 되고, 집에 오면 가족들이 이래라 저래라 하고, 먹고 살자니까 참 어쩔 수가 없고, 너무 많은 의무와 책임이 있어서 움짝달싹 할 수가 없는데 제가 뭘 어떻게 선택을 해요. 살아있기는커녕 매일매일 조금씩 죽어가는 기분이라고요. 이렇게 살다 보면 저도 아마 월요일 아침 아홉 시에 죽는 사람 중 한 명이 되겠죠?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말 말아요 라고. 계속해서 난 너무 불쌍해, 난 너무 불쌍해 하면요, 월요일 아침 사망자 명단에 <laughs> 오르게 돼요. 아, 진짜 단호박이다 말투. 난 너무 불쌍해 하는 식으로 내 인생을 몰고 간다는 거예요. 그럼 내, 내 인생이 계속 난 너무 불쌍해 하고 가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사명, 사망자 명단에 내가 뜬다는 거죠. 그거를 우리가 막아야 되잖아. 이제는 운전대의 방향을 틀어야 돼요. 이제는 운전대의 방향을 틀어야 돼요. 지금까지 난 선택권이 없어 라고 느꼈을지 모르지만 이젠 아니에요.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지 알게 된다면 진짜 모든 것이 바뀌게 될 거예요. 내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선택할 수 있는지 알게 된다면 진짜로 모든 것이 바뀌게 될 거예요. 내가 이렇게 많은 것들을 선택할 수 있어? 와, 그러면 내 삶의 운전대를 내가 잡기로 결정하고 내가 책임지기로 결정했으니까 내 삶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겠다. 나 저기 가서 저것도 보고 싶고 이것도 먹어보고 싶고 이런 사람들하고 이런 시간을 보내고 싶었는데 그걸 내가 선택할 수 있겠다. 잘 생각해봐요. 세상에 누가 당신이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살지 선택해 줄 수 있나요? 나는 이런 에너지 상태로 살 거야 라고 대신 결정해 줄 사람이 누가, 누구일까요? 뜬금없이 느껴지겠지만 지금 당장 한번 웃어봐요. 네? 조지가 얼굴이 엄청 확 굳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이렇게 얘기했어요. 난 지금 부탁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아무 조건 없이 한번 웃어보세요. 조이의 목소리는 사뭇 진지했습니다. <laughs> 지금 사랑부자 행복 김추님이 끼양 미국이에요. 의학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러면서 하트를 엄청 날려주셨어요. <laughs> 네, 아, 미국에서 봐주시는 분들 많구나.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음, 어쨌든 부탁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아무 조건 없이 한번 웃어봐요 라고 했대요. 여러분도 한번 뜬금없겠지만 요렇게 해서 한번 웃어보실래요? 입가에. 입가에 그래서 경련을 일으키면서 억지 웃음을 한번 지어봤대요. 근데 비록 억지 웃음이었는데 머릿속에 약간 환해진다는 생각이 들었대요.
봐요. 그저 입모양만 바꿨는데 뭔가 다른 에너지가 느껴지지 않아요? 이게 바로 출발점이에요. 미소라는 작은 겉모양의 변화가 나중에는 당신이 느끼는 감정, 생각하는 방식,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까지도 변화시킬 거예요. 라고. 되게 멋있어요. 이거 한번 적어보세요. 내 감정, 생각하는 방식, 사람들과의 관계까지도 변화시킨다. 미소는 내 감정, 생각, 사람과의 관계까지도 변화시킨다. 미소는 내 감정, 방식, 사람들과의 관계까지도 변화시킨다. 명심하세요. 인생이라는 여행을 어떤 에너지로 꽉 채울지 전적으로 당신에게 달렸어요. 지금 미국에서 주주월드님이 보고 계시잖아요. 되게 많은 분들이 네, 방송을 보고 계신데요. 음, 내 인생이라는 여행을 어떤 에너지로 꽉 채울지는 전적으로 나에게 달렸대요. 그럼 너무 신나지 않아요? 이 빈 공간을 내가 뭘로 채우지? 기왕이면 나는 내 삶을 걸어다니는 좀비로 사느니 인간 자양 강장제가 되겠어. 나는 사랑의 통로가 되고 싶어. 나는 축복의 통로가 되고 싶어. 나는 말 한마디를 해도 지혜롭게 말하는 사람이면 좋겠어. 나는 아이들하고, 어, 아이들이 필요할 때, 아이들이 아플 때, 어, 이마에 수건을 얹어주고 괜찮아 라고 웃으면서 아이들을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런 엄마가 됐으면 좋겠어. 나는 이런 아빠가 됐으면 좋겠어. 나는 이런, 어, 직장 상사가 됐으면 좋겠어. 이렇게 내가 어떤 에너지로 내 삶을 채울 건지, 하늘을 몇 번을 바라보고 달이 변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알고 있고, 내가 좋아하는 별이 반짝이는 공간이 있고, 내가 좋아하는 나무나 꽃이 있고, 산책하고 사랑하고 하루에 이 분씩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꼭 안아주고, 힘들어하는 누군가한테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여기 되게 맛있던데 거기 한번 같이 가자. 내가 살게 라고 말하는 사람이 되는 삶. 네.
저는 그런 삶으로 제 삶을 채워나가고 싶어요. 요즘 그래서 만나는 사람들한테 다 밥 사주거든요. 처음 보는 사람도. 그 사람들이 되게 좋아해요. 그걸 보면 제가 더 좋아요. <laughs> 네. 미국에서 새 작가님 팬 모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애기 키우고 제일 에너지 딸리는 시간대인데 목소리만 들어도 어, 에너지 충만 축복이 넘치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종은이님은 창조, 친절, 사랑, 아름다운 풍요, 확장, 수용 이런 걸로 내 삶을 채우고 싶어요 라고 했고, 정민님은 네, 나는 사랑의 통로, 축복의 통로가 되고 싶어 라고 했어요. 우리, 어, 이렇게 나를 사랑으로 채우다 보면 홍진영 씨 노래도 있잖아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이 노래 있잖아요. 근데 우리 삶도 에너지가 좀 고갈되고 그러면 어, 사랑 주세요. 하늘에 대고 팔을 쫙 벌리고 사랑 주세요. 평화 주세요. 돈도 필요하면 돈 주세요. 그렇게 한 다음에 아, 내가 어떻게 하면 사랑을 더 많이 불러오지? 내 삶에 어떻게 하면 어, 풍요가 넘치게 하지? 이렇게 계속하면 되잖아요. 그쵸? 네. <laughs> 사랑부자행복님, 김추님이 가야 돼요. 제 방 볼게요. 다음에 또 봬요. 시간이 안 맞아서 눈물이 이러면서 가셨는데 눈물을 흘릴 때도 음, 되게 행복하게 우리 제 방 보면 되지? 이따 만나요? 이러면서 가는 거죠. 잘 가라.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사랑부자 행복님. <laughs> 어머, 실시간이에요? 네, 실시간이에요. <laughs> 지금 캘리포니아 산속에서 주님이 또 환자 돌보다가 근무 중 지쳐 들어왔는데 에너지 충전돼요. 사랑 주세요 하시고 써니 아무 말 대잔치님 뉴욕이에요. 너무 좋아요. 이러고. <laughs> 네, 다들 사랑의 배터리를 채우기로 결심하셨나 봐요. 음. 네. 내일 내 버스를 어느 쪽으로 몰고 가고 싶은지 정할 수 있대요. 어디로 달려가고 싶은지 정할 수 있대요. 그 방향을 선택하는 얘기를 내가 오늘 할 수 있대요. <laughs> 이제 당신은 다른 운전자에게 핸들을 맡긴 상태인 승객석이 아니라요. 앞이 이렇게 훤히 내다보이는 운전석에 앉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생각해 보세요. 어디로 가고 싶어요? 어디로 가고 싶어요? 어디로 가고 싶지? 마땅히 대답이 떠오르지 않는데요. 근데 한 가지만은 확실했다고 합니다. 현재의 모습에서 벗어나고 싶다. 현재의 모습에서 벗어나고 싶다.
하나헤르님은 저는 유럽이에요. 애기 가졌어요. 선생님 영상 보면서 태교 중이에요. 네, 제 영상 보고 임신, 출산, 어, 임신, 그다음 태교, 출산하신 분들이 애기들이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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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하고 착하고 순산하고 그런다는 그 간증들이 많아요. 네, 좋은 기운. 이제, 어, 태교 중이신 분들은 순산의 여왕으로, 그다음 육아의 달인으로, 음, 삶이 변하실 거예요. <laughs> 네. 자, 내가 어디로 가고 싶지 마땅한 대답은 떠오르지 않지만 지금 모습에서 벗어나고 싶다라는 생각이 확실했대요. 그러면 벗어나기로 생각하면 되죠. 지금 내가 이게 안 좋아 라고 한다면, 저는 예전에 제 시간을 제가 돈을 벌어야 되니까 제 고용주들이 다 쓰는 거예요. 하루에 포잡을 뛰었으니까. 그래서 아, 나는 시간적 자유가 정말 필요하다. 그 다음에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일하니까 정서적 자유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난 진짜 정서적 자유가 <laughs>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그림을 그리고 싶었잖아요. 그러니까 아, 나는 경제적 자유가 필요하다. 이거가 너무너무 절실했는데 그게 계속 필요하다고 그걸 원하면서 사니까 결국은 그것들이 다 삶으로 쏟아져 내려들어왔거든요. 여러분도 여러분이 지금 살고 싶은 삶에서 이런 점이 마음에 안 든다면 그 점을 완전히 보완한 자기의 모습을 떠올리고 그 운전대를 잡으시면 돼요. <laughs> 이것은 기적 이러면서 나리님이. 네. 당신은 에너지 버스입니다. 아, 이게 바로 당신의 에너지 버스래요. 내 삶이 내 에너지 버스. 내가 바로 이 버스의 운전자입니다. 이 버스를 몰고 나는 어디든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어요. 이 버스를 몰고 내가 난 연애의 달인이 돼야지. 난 사랑의 달인이 될 거야. 나는, 어, 좋은 가정에서 행복하게 살고 싶어. 음, 아이도 예쁘게 임신하고 태교도 잘하고 순풍 순산의 달인 되고 육아의 달인도 되고, 어, 그렇게 아이들 기르면서 집에서 또 돈도 벌고 싶고 나는 정말 정말 행복하고 기쁘게 내 삶을 만들어가면 좋겠어 라고 생각을 한다면 네, 결국은 그렇게 된다고요. 어디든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어요. Yes 하고 세 번 스스로에게 약속하세요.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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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신 영화 속 한 장면을 꿈꾸고 있어요? 북극에 가고 싶어요? 디즈니랜드에 가고 싶어요? 어디든지 갈 수 있어요.
마음을 다잡고 실천하려고 해도 실천이 어려워요 라고 생각하신다면 이제 내 삶에 다시 말하는 거예요. 아니, 어렵지만 그래도 나는 해내는 사람이 되고 싶어. 어려워도 나는 결국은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되고 싶어. 진정으로 나는 이렇게 살고 싶어. 이곳에 가고 싶어. 이 사람들과 이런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어. Yes, yes, yes 라고 약속하는 거예요. 그러면 갈 수 있어요. 모든 여행은 어디론가 가고 싶다는 소망, 무언가 하고 싶다는 열망에서 시작되니까요. 강렬하게 어, 나 저거 먹어보고 싶어. 저거 해보고 싶어. 여기 가보고 싶어. 그 마음이 있으면 그걸 실현할 수 있는 힘도 생긴답니다. 당신은 어디로 가고 싶어요? 당신의 비전은 뭐예요? 저는 진짜 웨딩드레스 한번 입어보고 싶고 신혼여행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 <laughs> 그리고 애기도 한번 낳아서 길러보고 싶고 모유수유도 한번 해보고 싶고 애기들 기르면서 집에서 돈도 벌고 부모님 음, 차도 사드리고 양가 부모님 다 차도 한 대씩 사드리고 집도 나중에 한 채씩 사드려야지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지금 거의 다 했어요. 네. 나는 멋진 감독이 되고 싶어. 네, 맞아요. 나는 장학사가 되고 싶어. 네, 맞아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Yes, yes, yes. 강렬하게 원하는 마음, 그걸 내가 포기하지 않으면요, 실현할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제가 좋아하는 이억 원의 빚을 진 내게 우주님이 가르쳐준 운이 풀리는 말버릇에서도 능력은 샘솟는 것이다 라고 하거든요. 내가 정말 그걸 원하면요, 정말 희한한 방법으로 능력이 샘솟게 되고 그런 사람들과 만나게 돼요. 당신은 어디로 가고 싶어요? 당신의 비전은 뭐죠? 당신이 정말 원하는 게 뭔지 생각해 보세요. 삶은 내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세상에 끌려다니지 말아요, 우리. 아니야, 나는 끌려다니지 않겠어. 내 삶을 내가 끌고 갈 거야. 내 삶을 내가 만들 거야. 당신 자신의 삶을 스스로 창조하세요. 아래 질문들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보고 답을 써보세요. 내 비전은 뭐지? 내가 인생에서 이루고 싶은 꿈이 뭐지? 오 년 뒤 나는 어떤 모습일까? 십 년 뒤 나는 어떤 모습일까? 터키에서 보고 계시는 연봉님, 십 년 뒤에 나는 어떤 모습일까요? 네, 그레이스님은 행복의 길로 가고 싶대요. 맞아요. 비전이란 그렇게 어려운 말이 아니래요. 내가 하고 싶은 거, 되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보고 싶은 거, 나누고 싶은 거, 그게 뭔지 한번 적어보면 된다는 거죠.
내가 하고 있는 일이나 직업관계, 직업세계에서 내가 몸담고 있는 팀이나 회사에 대한 미래에 대한 비전은 뭘까요? 그게 어떤 모습이면 좋겠고 어떻게 만들어가면 좋겠나요? 지금 다니는 회사에서 그게 어렵다면 그러면 나는 만약에 내 회사가 생긴다면 어떤 모습이면 좋겠나요? 내가 맺고 있는 인간관계, 친구들, 가족들, 자녀들, 이런 사람들하고 관계가 어땠으면 좋을까요? 나는 그들에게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나요? 그리고 여기다가 제가 하나 더 추가한다면요. 저는 이 질문을, 어, 꼭 던질 것 같아요. 나는 어떤 삶을 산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을까? 내가 죽어서 제가 한 백이십 살쯤 되면 죽겠죠? 백 살에서 백이십 살? 건강하게 장수하면 <laughs> 그러면, 음, 내 삶이 어떤 걸로 기억이 될까? 부고 기사가 뜰 거예요. 제 기사. 어, 김새, 작가 김새. 음, 내 삶에 대해서 쭉 그다음에 이게 어떤 모습일까? 그걸 생각하면 오늘, 어, 삼십 대의 내가 보내야 될 하루를 어떻게 채워야 될지가 보이더라고요. 네. 당신의 가슴을 고동치게 할 기적의 에너지 버스. 이 버스에 올라탄 순간 내 인생의 기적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네. 에너지 버스라는 책 한번 살펴봤고요. 너무 재밌죠? 제가, 어, 뒤에 또 조금 조금씩 시간 날 때마다 읽어드릴게요. 자다가 깨갖고 세수도 안 하고 제가 이 책을 보기 시작했는데 보다 보니까 너무, 어, 당장 들려주고 싶은 거예요. 당장 들려주고 싶은데 세수하고 다시 막 준비하고 그러면 애들이 깰 시간이 될 것 같아서 제가 <laughs> 완전 자다 깬 얼굴로 그냥 카메라 앞에 섰거든요. 아무튼 근데 이 기운이 전달되면 좋겠어요. 음, 진심이 전달이 되었으리라고 믿고, 그리고 저는 갈 거예요. 원래 실시간 얼굴이 작게 나요, 나요가 아니고 제가 세수도 안 하고 지금 책을 읽기 시작해서 사실은 화면을 안 띄울까 하다가 화면을 그냥 아, 쬐끄맣게라도 <laughs> 띄워드려야겠다라고 생각했어요. <laughs> 저는 이제 가볼게요. 여러분은 정말, 어, 사랑을 많이 한 사람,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 그리고 정말 행복하고 감사하면서 살아간 그런 너무너무 향기로운 꽃 같은 삶을 살게 되실 거예요. 유진님이 사랑하는 제 아버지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 무덤가에 꽃을 들고 나를 찾아주는 사람들이 많게끔 살아라 라고. 어, 유진님 아버님 너무 멋지시다. 네가 죽고 난 다음에 네 무덤가에 꽃을 들고 너를 찾는 사람들이 많은 삶을 살아라 라고. 네.
음, 우리 그런 삶을 살아요. <laughs> 그러면 저는 가보겠습니다. 오늘 저는 좀 약간 바쁜 하루가 될 것 같아서 이따 방송 못 들어올 것 같아서 새벽에 미리 들어왔는데 함께 해주신 많은 분들 감사하고요. 음, 여러분이 어, 세상을 떠난 어느 날 정말 멋지게 행복하게 사랑하고 사랑받으면서 살고 세상을 떠난 어, 어느 날 되게 많은 사람들이 선생님 고마웠어요. 누구누구야 보고 싶다. 사랑한다. 네가 있어서 정말 이 세상이 정말 좋은 세상이 되었어. 고마워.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당신의 무덤가 근처에 엄청 많을 거예요. <laughs> 네. 꽃송이를 항상 마음에 안고 살게요. 네, 그러세요. <laughs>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네, 출근 준비 잘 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리치서클 아카데미에서 만나요. 그리고 칠월 이십칠일에 금요일 저녁에 제가 역삼동 포스코 피엔에스 이벤트홀 삼 층에서 네, 팬미팅을 하려고 해요. 포스터 나오는 대로 제가 네이버 카페 리치서클 아카데미랑 제 인스타그램 블로그에 공지 올리겠습니다. 그럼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laughs>